세계 경제의 무게중심이 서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미국과 유럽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인도, 동남아, 아프리카 같은 신흥국들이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신흥국의 가장 큰 강점은 젊은 인구와 내수 시장 성장입니다. 인도만 해도 매년 수백만 명이 노동시장에 진입하며 이들은 소비자로도 연결됩니다. 이는 스마트폰, 전자상거래, 금융, 서비스 같은 산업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신흥국은 인프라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도로, 항만, 전력망, 그리고 디지털 네트워크까지 구축해야 하죠. 이런 과정에서 글로벌 자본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갑니다. 결국 인프라, 에너지, 테크 관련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구조입니다. 물론 정치적 불안정이나 환율 변동 같은 위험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투자자 입장에서는 위험을 분산하면서 성장 초기 시장에 진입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큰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즉, 신흥국 투자는 단순히 저평가된 시장이 아니라 향후 십 년, 이십 년 글로벌 경제 지형을 바꿀 성장 엔진에 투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